여러분 안녕하세요. 답답한 속을 뻥 뚫어주는 구민 피로회복 프로그램 박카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상조.
이채원입니다. 무더웠던 올 여름, 마포구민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 더위를 한 번에 싹 날려줄 분을 오늘 특별한 분을 아주 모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십칠만 마포 구민을 위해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본업 천재 박강수 마포구청장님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쪽에 앉으세요. 어, 워낙에 유명한 분이시라 구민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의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마포구청장 박강수입니다. 이렇게 박카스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아, 네. 어, 저희도 구청장님 뵙게 돼서 너무나 기분이 좋은데요. 혹시 구청장님 오늘 박카스에 또 흔쾌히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예. 이렇게 의미 있는 프로그램으로 국민들을 만날 수 있어 저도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아, 네, 저희도 너무 영광인데요.
예.
그럼 오늘 박강수 마포구청장님과 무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구청장님 더위 때문에 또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요. 혹시 여름 휴가 계획하신 거 있으신가요?
<laughs> 휴가요?
네. <laughs>
음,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휴가를 떠나고 싶은데 국민이 안전하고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무더위 대책 현장을 살피느라고 휴가는 조금 미뤘습니다.
그쵸. <gasps> 그럼 아무 데도 안 가시는 거예요?
예. 그래도 얼마 전에 아이들과 엄빠랑 물놀이장에서
<gasps> 음.
음.
물총 싸움도 하고 아주 재미있게 놀고 왔습니다.
아.
아이들이 저한테 구청장 아저씨 물총 쏘세요 하면서 자꾸 놀리는데
<laughs>
네.
어, 제가 또 지는 걸 싫어해서 아이들이랑 한바탕 물총 싸움을 하고 나니까 더위가 싹 사라지더라고요.
어.
네.
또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신 것 같은데요. 이 친근하고 유쾌한 구청장님의 모습이 그려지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마포의 무더위 대책에 대해 하나씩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이들이 한여름에 물속에서 마음껏 뛰어놀았던 마포 엄빠랑 물놀이장 소식입니다. 아, 팔월 십칠일까지 운영됐던 엄빠랑 물놀이장에서 많은 아이들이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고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았는데요. 그 엄빠랑 물놀이장 영상 먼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어, 우리 마포에 이번에 올해 처음으로 여섯 군데에다가 소형 물놀이장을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쉽게 접근성이 좋고 집에서 엄마와 같이 손잡고 또 할머니와 손잡고 물놀이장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한번 아이들이 오면 안 가려고 한대요. 너무나 좋아서. 이 물놀이장을 관리하는 안전요원을 두 명씩 배치를 했습니다. 미끄럼틀을 타거나 위험하지 않도록 이 안전요원들이 철저하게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폭발적인 인기를 누릴지 몰랐는데요. 물놀이장을 여섯 군데를 만들기를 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올해 초부터 준비를 해온 어린이 전용 수영장을 곧 만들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시사철 우리 아이들이 와서 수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마포에서는 정말 어린이를 키우기 좋다, 자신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해요.
네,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이 물놀이장에서 아이들이 얼마나 즐거웠을까 싶은데요. 또 안전요원이 배치돼 있어서 엄마 아빠가 마음 편히 옆에서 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엄빠랑 물놀이장은 둘러보면서 가족들이 다 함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다 뿌듯하고 행복했습니다.
어우, 진짜요?
아,
또 아이들뿐 아니라 구민들을 위해서 시원하게 여름 보낼 수 있는 마포샘터도 운영 중이시라고 들었는데요.
네, 마포 샘터는 공원이나 광장 등에 설치된 생수 냉장고입니다.
우와.
무더위에 지친 국민분들이 언제든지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준비한 것이죠.
음.
특히 이번에는 redroad 상암동 등 국민분들의 발길이 닿는 곳곳에 설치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그 마포구 곳곳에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구민분들이 쉽게 또 찾아서 물을 마시면서 시원하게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이번 여름이 또 워낙 더웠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수분 보충 같은 걸 좀 신경을 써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마포샘터는 이 마포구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지 않을까요?
예. 네, 저도요.
네.
그 샘터에 가서 물을 한 병 마셔봤어요.
네.
정말 시원했습니다.
아,
얼음장처럼 이가 시리도록 차갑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렇게 시원하셨나요?
예, 예,
아, 그렇, 정말 그 여름에 시원한 물 한 잔이 정말 시원하게 몸을 만들어주잖아요. 정말 그런 마포 샘터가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어줄 것 같은데 구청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직접 그 마포 샘터에 가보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때 찍었던 영상 저희 함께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아, 그래요. 예.
네, 좋습니다.
생수는 시원하게 잘 관리되고 있나요?
네, 냉장고는 야외에 있지만 냉장고는 잘 작동하고 있어서 시원하게 잘 유지되고 있고요. 매일 이 회 이상 보충하고 있어서 부족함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하루에 몇 병 정도 나가요?
하루에 평일에는 육백 병 정도 나가고 있고 주말에는 칠백에서 팔백 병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아, 시원합니까?
네, 아주 시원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그럼 내가 한번 이용해 볼까요?
네, 사용법이 간단해서 쉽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동의합니다를 눌러야 되죠?
문을 열고 얼음 홈키를 숨김.
어, 진짜 꺼내면 되네요.
인지대 확인하다의 임을 기다리세요.
와, 이가 시리네. 너무 시원해요. 진짜 마포샘터, 마포 구민의 오아시스가 많네요. 마포 구민 여러분, 마포샘터 이용해서 올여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또 더운 날 이 시원한 물만큼 또 최고인 게 없죠.
네, 그렇죠.
정말 마포 구민들이 이 마포 샘터에 가시면 단비 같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돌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구청장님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많이 드시나요?
저는 하루에 한 이 리터 정도 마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현장에 직접 나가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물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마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보니까 구청장님의 건강 비결이 또 거기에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꼭 <laughs> 그런 것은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아닌가요? 아, 또 많이 움직이시고 또 물도 많이 드시다 보니까 또 건강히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고, 또 저희가 있어 보면 또 구청장님께서 정말 매일매일 마포구 곳곳을 또 누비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런 원동력이 또 그런 비밀이 있지 않을까요? 혹시 그런 비결 있으시면 우리 구민분들께 한 말씀 좀 전해주시겠어요?
예, 물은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들도 저처럼 몸 많이 움직이시고 마포 샘터 이용하셔서 건강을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구민분들 꼭 건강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청장님, 그리고 우리 마포구에 현재 팔십여 곳의 무더위 쉼터가 운영 중이라고 했는데 혹시 맞나요?
예, 맞습니다. 어, 우리 현재 마포구는 팔십삼 개소 무더위 쉼터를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음.
동주민센터, 경로당, 복지관 등을 활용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특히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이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도록 무더위 쉼터 이용을 주말까지로 확대해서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러시군요.
경로당과 동주민센터 총 칠십팔 개소는 토요일과 일요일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나 오래요?
예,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행정력을 총동원해서 촘촘한 안전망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우리 마포 구민들은 우리 구청장님 덕분에 무더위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포구민 피로회복 프로젝트 박카스 일 편 함께 보셨는데 혹시 구청장님 어떠셨어요?
네, 마포 구민들의 피로를 풀어드린다 해서 나왔는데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아, 완전 피로회복제였습니다.
저는 네,
<laughs>
예, 올여름 유독 덥죠?
맞습니다. 네, 너무 덥죠.
네.
마포구가 주민 여러분의 시원한 여름을 위해서 다양한 무더위 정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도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챙기는 구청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아, 사랑합니다.
<laughs> 네, 또 이렇게 예쁜 하트까지 해주셨는데요. 그만큼 구청장님이 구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마포구민 피로회복제 박카스 이 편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